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잠언 이십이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길을 가르치라. 우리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의 생애에 원하는 것이 있다면은 자기가 뜻하는 어떠한 것을 성취하는 것, 자기가 원하는 어떠한 것을 만족하게 하는 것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일평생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그러한 삶은 결국은 헛된 삶이라고 하는 것으로 판정됩니다. 한때 만족하지요? 원하였던 거 성취하였고요. 정말 부족함이 없고요. 자랑스럽고요. 사람들이 부러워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항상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죠. 시간이 흐르면은 안개와 같이 다 사라집니다. 결국은, 결국은 인생의 노년기에 접어들면은 과거에 그러한 것이 다 꿈과 같은 것으로 다 지나가 버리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죽음을 만났을 때 아무것도 없습니다. 헛된 삶을 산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음으로써 그 존재가 죽어버리면은 괜찮아요. 그런데 사람은 죽지를 않아요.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체로 지으셨어요. 이것 알고 살아야 돼요. 사람은 안 죽어요. 영원히 살아요. 영원히. 다른 동물은 죽어요, 여러분. 환생하는 거 아닙니다. 그것은 거짓 영이 하는 소리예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영원히 사는 자로 지으셨어요. 그러면은 과거에 한때 만족하였고 출세하였고 남이 부러워할 정도로 정말 잘 살았다고 합시다. 이 세상을 떠나는 그 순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계속 살 것인데 계속 살 나 자신을 위해서 준비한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과거의 시간에 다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것들만 관심을 가지고 그것 누리고 그것 소유하려고 했지, 죽음 앞에서 보니까 나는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해서 계속 나는 살 것인데 나에게는 남아있는 것은 하나, 죄를 지은 거. 죄를 지었으면은 죄인이 되고 죄인이 되면은 죄의 형벌이 있는 것입니다. 잘 산 것입니까? 그것이 과거 한때 잘 먹고 부귀 영화를 누리고 사람들로부터 높임을 받고 그것이 그대로 있습니까? 흔적도 없이 다 사라졌는데요. 그렇게 산 사람은 주님께서 판단하시기를 너는 어리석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왜? 너 자신은 영원히 살 것인데 영원히 너와 함께 있을 것을 위하여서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그런 무리 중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살기 때문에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저들의 사상과 같은 사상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늘 진리의 말씀으로 거짓에서 빠져나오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말입니다. 나중에 아무것도 없는 죄만 남아있는 그러한 자로 인생을 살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잠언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은 인생은 자기의 만족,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길을 따라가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삶의 본을 보여주셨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셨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뜻을 섬기면서 그 길을 가시잖아요. 십자가를 지고 죽으셔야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뜻, 그 길을 가시잖아요. 그 길을 지키면서 그 길을 가시고 마지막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죠? 아버지께서 정하, 정하신 그 길을 다 마쳤다. 잘 마쳤다는 뜻이죠. 사람들이 볼 때는 그를 따르던 제자들도 배신하고 도망가고 그를 왕으로 추대하자고 소리소리 지르던 무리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배신하고 십자가에 죽이라고 야단하였지요. 그런데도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자기의 삶을 판단하느냐 대단히 중요해요.
많이 소유하고 많이 만족하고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예수님은 불행하신 분이죠. 태어나실 때부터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의 대적자들, 그를 시기하고 질투했던 사람들이 음모해서 억울한 죄를 덮어씌워서 극형에 처함받는 그러한 대우를 받으셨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가 정해놓으신 그 길을 지켜 가시는 것이 예수님의 길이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다. 생명의 길을 지켜 갈 것인지 사망의 길을 따라갈 것인지 그 기준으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처럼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즐기고 누렸느냐? 아니에요. 그 기준으로 판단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판단하세요. 하나님의 세상에 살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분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생명의 길을 걸었는지, 생명의 길을 따랐는지, 아니면은 사망의 길을 걸었는지, 사망의 길을 따르며 살았는지 그 기준으로 판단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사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으나 생명의 길로 가는 사람은 심히 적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사망의 길로 가는 사람, 생명의 길로 가는 사람, 그것이 인생의 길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오 절에 세례 요한에 관한 기록인데요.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그 길을 갔다는 것입니다. 그 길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길이에요. 그 길을 달리는 사람, 그 길을 지켜, 지키는 사람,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평가하시는 기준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세상에서의 삶을 이제 곧 마감하게 될 날을 앞두고 그가 고백하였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길이에요, 길. 생명의 길이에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길이에요. 그것은 내가 정한 길이 아니에요. 내 욕심이 원하는 길이 아니에요. 나의 주인이 정하시는 길이에요. 나의 주인이 인도하시는 길이에요. 그 길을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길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주님으로부터 길이 나와요. 어떻게 나타나느냐고요? 생명의 생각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이 길이에요. 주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길이 있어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의 길입니다. 우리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여러분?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무슨 뜻이에요? 주님을 따라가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생명의 길을 가는 것이 우리의 길이에요. 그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뭐예요? 내가 원하는 소원, 그 길로 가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나의 욕심을 섬기는 것이 길이 아니죠. 사망의 길이에요. 멸망의 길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길을 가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길이에요. 하나님의 길은 나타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길이 없는 광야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길이었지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그것이 길이어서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길이에요. 홍해를 만났어요. 인간이 볼 때는 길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에서도 길을 만드셨잖아요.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내 인생의 길 마감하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길이 항상 나타나요. 불을 만날지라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 가운데서도 길이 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길을 주실 테니까 그 길을 따라가면 돼요. 이 길을 걷도록 가르치라, 훈련하라. 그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데 내 뜻대로 된다? 말이 안 되죠. 내가 주인입니까? 내가 중심입니까? 아니에요. 내 뜻대로 된다. 그것이 틀린 거예요, 여러분. 나라는 존재의 주인 하나님, 시간의 주인 하나님, 이 공간의 주인 하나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 창조주의 주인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이에요. 하나님 중심으로. 민수기 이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장막을 칠 때 항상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회막을 향하여서 장막을 짓도록 그렇게 지시하셨어요. 하나님 중심이에요. 욥이라고 하는 성도가 정말 이 세상에서 부유하게 살기도 하였고 정말 어려움을 겪기도 하였고 슬픔을 겪기도 하였고 정말 불치의 병과 같은 아주 고통스러운 육체의 질병도 있었어요. 욥이 그런 가운데서 그가 고백하였던 아주 귀한 신앙이 있죠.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그랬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생명의 생각을 주셔서 이 길로 오라고 항상 가르쳐 주시면 생명의 길로 가는 거예요. 생명의 길로 갈 때는 불이 나를 사르지 못하고 사자가 나를 삼킬 수 없고 홍해가 나를 엎을 수가 없습니다. 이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길이요, 영광의 길이요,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셨던 길이에요. 지금 낙심 중에, 아픈 중에, 불편한 가운데 얼마든지 나그네 길에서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주님은 나에게 길을 보여주십니다. 생명의 길을 보여주세요. 그 길로 가면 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예, 이 길 가는 거예요. 이 길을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이에요. 그 길을 가세요. 그것이 겉으로 보기에는 비참한 길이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큰 영광의 길이었지요. 이 짧은 세상에 나그네 길인데 생명의 길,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생명의 길을 따라서 천국에 도달할 때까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열심히 달려갑시다. 생명의 길이요, 영광의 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